걸어서 천국까지. 안녕하세요. 걸어서 천국까지 베트남 편 나레이션을 맡은 김성환입니다. 오늘은 여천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베트남으로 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그런데 다들 어디 가셨어요? 아, 저기 계신군요. 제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신선한 야채들이 많네요. 네, 뭐 푸셨어요?
저는 지금 고구마, 배추 이런 것들을 좀 했어요.
배추? 아, 많이 푸셨네.
예. 예. 여기 보니까 시금치가 너무 커요.
시금치, 배추, 상추.
예. 네네.
자, 배도 든든히 채웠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우선 꽃부터 보러 갑시다.
창조하신 우주로 천만 천사들의 호위 받으며 주님 손잡고 노래 부르며 할렐루야. 수많은
집사님, 먹으면 안 돼요.
에녹 요셉 모세 또 엘리야 예수님 은혜로 기쁨 넘치리 나도 하늘 여행 참여하리라. 천사 날개 달고 하늘 나르리 빛난 면류관 쓰고 흰 옷 입고서 주님 우리를
베트남에는 오토바이가 참 많습니다. 여기도 오토바이, 저기도 오토바이, 저기도 오토바이. 자, 이제 그럼 랑비앙산으로 올라가 볼까요?
예수님 은혜로 기쁨 넘치리 나도 하늘 여행 참여하리라. 빛난 금고성 거룩한 시온산
내래 혼자 왔습니다. 우린 둘이 왔시오. 오빠, 날래 달리라오. 아, 얼른 좀 가시오이. 꾸란 마을인데요. 베트남 전통 체험 마을입니다.
찬양 셀 수 없이 많은 주의 자녀들 이 땅의 슬픔은
저는 말을 한번 타보았는데요. 정말 재밌습니다.
여긴 크레이지 하우스입니다. 이름처럼 특별하고 기괴하게 생긴 건물인데요. 여기에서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손을 꼭 잡고 다니셔야 됩니다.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장로님, 손을 잡고 다니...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자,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팔랑 사막으로 고고! 완전 무장을 하고 바람이 엄청 부네요. 와, 집사님, 안 날아가게 조심하세요. 이런 사막에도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당신과 함께라면.
우리들의 시간 속에 매일같이
괜찮아요? 아오, 집사님, 괜찮으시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떠나는 여행은 행복입니다. 어디를 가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그 행복을 좌우하죠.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한 목소리로 믿음의 고백으로 매일매일
꽃처럼 아름답고 바람처럼 싱그러우며 하늘처럼 푸른 여러분과 함께해서 더 행복했습니다. 여기가 천국인 교회 포에버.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